안녕하세요. 테마23 절댓값을 포함한 대칭 그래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요것도 자주 나오는데 좀 많이 어렵죠. 학생들이 많이 힘들어하니까 조금 보시고 제가 예를 들어 드릴 테니까 자, 복습을 조금 꼼꼼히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림을 이렇게 가르쳐줘요. 자, 최초 주어진 그래프가 자, 이렇게 이거 주어졌을 때, 자, 문제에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디에 있는 절대값이나요? 절대값이, 자, 절대값이 요 x 주위에 있죠. 요 x 주위에. 자, 얘는 절대값이 어디냐? Y 주위에. 얘는 절대값이 두 개 다 있네요. 그쵸? 얘는 절대값이 끝에 있네요. 그쵸? 이거 다른 거예요. 완전 다른 거예요. 이게 네 개 다. 자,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보세요. 봐. X에만 절대값이 있으니까, 자, 만약에 x에다가 5를 넣어봐요. 5를 넣으면은 계산을 막 한 다음에 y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그 다음에 만약에 마이너스 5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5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X에다 5를 넣어서 막 계산하면은 y가 나올 테고, 자, 만약에 x에다가 마이너스 5를 넣으면은 넣자마자 절대값이 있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가 없어지고서 파괴된 다음에 여기다 또 집어넣으니까 또 y가 되니까 또 값이 똑같겠죠? 만약에 x에다 3을 넣어서 계산 막 계산한 값이랑 또 마이너스 3을 넣었을 때 계산 넣자마자 또 마이너스 파괴되니까 또 값이 똑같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x 값을 양수로 넣었을 때 계산한 거랑 x 값을 음수로 넣었을 때 계산했을 때랑 y 값이 동일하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어쨌든 마이너스를 없애버리니까. 그렇죠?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x에 대해 양수 넣었을 때 x에 대해 음수 넣었을 때 똑같다는 거. X에 대해 양수, 음수 똑같다는 거는 얘를 기준으로 얘랑 얘랑 똑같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은 얘 y축 대칭이라는 뜻입니다. 이해가시나요? 그러니까 이런 건 어떻게 가냐면은 먼저 x축 아니 그러니까 얘보다 오른쪽에 있는 거 여기를 먼저 그린 다음에 여기는 그린 다음에 얘를 이렇게 카피를 하신 다음에 똑같이 그리면 됩니다. 이해가시나요? 뭐라고요? X는 0. 그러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걸 먼저 그린 다음에 카피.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나왔으니까 얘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거를 먼저 그린 다음에, 자, 양수에도 되고 음수에도 가능하니까 결국 얘를 복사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복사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는 이제 지우개를 지워야죠. 그렇죠? 그래서 얘를 복사하면 이렇게 나온다니까 얘는 그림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해가 가실랑 말랑 하시겠죠? 예, 어려우니까. 예, 이 말뜻을 제가 잘 여기다 써놔 드렸으니까 좀 많이 보셔야 됩니다. 되게 좀 헷갈립니다. 자, 다시 뭐라고요? 양수, 음수 똑같으니까 x의 절대값이 있을 때는 x가 양수인 걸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대칭한다. 자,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 다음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Y가, 자, 얘 말고 얘는 y가 있네요. Y가 3일 때, y가 마이너스 3일 때랑 똑같겠네요. 어쨌든 y, y 절대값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될까요? Y에다 3일 때 계산한, y가 3일 때 뭐뭐뭐, y가 마이너스 3일 때 뭐뭐뭐랑 x값이 뭐지? 어쨌든 절대값 때문에 똑같을 거 아니에요. 그쵸? Y가 양수든 음수든 똑같아요. Y가 양수든 음수든 똑같으니까 결국 얘는 무슨 뜻이에요? X축 대칭 이동한 뜻이에요. X축. 얘는 위에를 먼저 그린 다음에 X축 대칭이니까 요거를 도장으로 이렇게 카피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원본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X축 위에 있는 게 여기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얘를 도장을 기준으로 이렇게 카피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절대값 y, fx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도 이해 갈랑만 하시겠죠? 요거랑 요거랑은 성질이 약간 비슷하니까 원리를 잘 생각하시면 하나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두 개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아래가 얘는 어떻게 돼? X가 절대값 있고 y가 절대값 있고 얘는 양수, 음수, 양수, 음수 뭔가 해서 있겠죠, 그쵸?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두 개 다 있으니까 복잡하니까 결국 얘는 어떻게 돼? 양수, 양수, 즉 1사분면에 있는 걸 그린 다음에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다 되니까 x축 대칭도 해보고 y축 대칭도 해보면 나오겠죠, 그쵸? 이거 두 개 다 있으면은 1사분면을 살려놓고 다 대칭 이동시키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그래프에서 저기 이게 원본이니까 이 그래프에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그래프에서 1사분면은 요거죠. 요거를 대칭 이동 이렇게, 얘도 대칭 이동 이렇게, 요것도 대칭 이동 이렇게 나오죠, 그쵸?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이해가시나요? 요거를 복사, 복사, 뭐 복사, 뭐 어쨌든 뭐 탁 치는 대로 다 복사한 거죠, 그쵸? 복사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쵸? X축, Y축 대칭, 원점 대칭까지. 자, 이해 가시나요? 자, 요거랑 여기까지도 다시 하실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요거 조심해야 될 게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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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리시는 분이나 아니면 요거랑 요거랑 헷갈리시는 분 있는데, 얘는 x의 절대값이 있는 거고, 얘는 x를 계산 다 하고 맨 여기 맨 끝에 있는 거예요. 맨 끝에. 여기 맨 끝에. 여기 맨 끝, 잘 안 보이나요, 색깔이? 여기 맨 끝에 있는 거예요. 이거는 끝에. 다른 거예요. 이거랑 얘는 계산한 값. 계산을 다 해서 결과값이 뭐가 나왔는데 최종 결과값에서 음수가 나오면 음수를 제거하는 뜻이거든요. 음수를 띄는. 그러니까 얘는 최종 결과를 막 x를 fx는 막 계산했는데 음수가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절대값이 맨 마지막에 했으니까 마이너스 어떻게 돼요? 없애줘야 되겠죠? 그럼 여기에는 마이너스가 없겠네. 그러니까 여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은 여기는 상관없어요. 어쨌든 양수니까. 근데 만약에 얘가 음수가 나오려고 하면은 음수값이 만약에 하면은 맨 마지막에 있으니까 음수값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음수값이 양수로 바뀌어지니까 결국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이 그래프 같은 경우는 그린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거를 이렇게 포크로 이렇게 찍어 올리면 된다. 찍어 올리면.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해가 가실려나 모르겠네요. 자, 이게 좀 어려우니까 제가 예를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자, 이건 일단은 쉬운 직선 코스로 문제가 설명이 나온 거고, 자, 조금 어려운 것도 할 수 있어야 되니까, 자, 좀 제가 복잡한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요거를 1번, 요거를 2번, 요거를 3번, 요거를 4번이라고 하면은 뭘까요? 뭘까요? 자, 요런 거 한번 해볼까요? 요런 거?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네, 요런 그림 있다 칩시다. 자, 요런 그림 있다 칩시다. 요거 대칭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건 어떻게 될까요? 요거 1번. 1번을 그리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는 x가 양수. 여기 양수잖아요. 그렇죠? 요거 위에 있는 거 양수, x 오른쪽에 있는 거 여기를 그리고, 그러니까 이걸 다시 해보면 1, 4, 4분면, 1, 4, 4분, 1, 4, 4분면을 그린 다음에 y축 대칭. 그러니까 요거로 카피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답은 얘를 카피해서 여기다 똑같은 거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이거 똑같은 거 카피하고, 그리고 여기가 일로 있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얘가 오른쪽에 있는 거 그린 다음에 카피하는 뜻이고, 1번은 이렇게 두 개 다 그리면 정답이겠네요. 그렇죠? 이해 가셨나요? 예. 1번 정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2번을 만약에 그리려 그러면은 2번. 자, 2번이 만약에 문제 나왔어요. 문제에서 찾으라 그러면. 자, 그래서 2번을 만약에 나오면은 얘는 어떻게 될까요? 저게 뭐냐. 얘가 저기 뭐냐, 위에 있는 거 y가 0 이상. 그러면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를 그린 다음에 x축 대칭이동, 요거를 대칭이동. 그러면 요건 똑같으니까 어차피 똑같고 똑같은데, 여기 그러니까 결국 요 파란색을 살려둔 상태에서 얘를 대칭이동하면 얘는 똑같고 여기 똑같고 여기가 한 번 더 생겨요. 그래서 여기 동그라미만 그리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이렇게 그립니다. 그래서 2번은 정답이 이렇게 됩니다. 위에 거 그리고 얘를 기준으로 대칭이동을 해서 얘는 우연히 겹치니까는 이게 예, 똑같은, 어차피 모양이 똑같으니까 똑같은 것처럼 되는 건데 엄밀히 얘기하면 좀 다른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있다. 예. 하시면 되시고. 아이고. 자, 그 다음에 3번 볼까요? 3번? 만약에 문제가 3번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예, 요거는 1사분면을 얘기해요. 1사분면. 그래서 1사분면만 그린 다음에 1사분면만 살려주고 전부 다 대칭 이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1사분면이 요거잖아요. 요거를 그린 다음에 대칭 이동하니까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얘도 대칭 이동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얘는 3번은 정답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셨나요? 예, 3번의 정답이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자, 4번은 어떻게 될까요? 4번은 자, 4번은 아이고, 이렇게 나오는데 4번은 만약에 음수가 나오면은 안 된다죠. 음수가 최종 결과값이 그러니까 밑에 있는 게 아예 존재하면 안 돼요. 그래서 밑에 있는 게 나오면은 아래에 있는 게 찍어 올려야 되는데 얘를 만약에 찍어 올리면은 이렇게 되고 여기도 올리겠죠. 그렇죠? 얘를 하면 이렇게 찍어 올리니까 결국 이 아래에 있는 게 위에 올라가는 것처럼 되니까 결국 사라지는 거겠죠. 음수가 사라져야 되니까. 그래서 얘는 결국 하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거 사라지는 거니까 이렇게. 근데 얘는 올려봤자 어차피 모양이 똑같으니까 결국 똑같은 그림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네, 좀 어렵긴 한데 자, 그래서 똑같이 나오는 겁니다. 자, 정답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해가 가셨나 모르겠네요. 이건 좀 어려우니까 많이 좀 연습하셔야 됩니다. 많이 도형. 3학년도 잘 조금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조금 자기가 좀 반복을 학습 많이 하면서 모의고사도 많이 풀어보시고 나올 때 적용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23 강의는 여기, 아니 23 절대값 포함 대칭 그래프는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